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중화적정 문제고요. 한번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문제가 굉장히 길고 상황이 복잡하기 때문에 천천히 읽으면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적정 실험이다. 기역과 니은은 X, Y 몰농도, NaOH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일단 실험 결과를 먼저 보면 1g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이 나와 있어서 보편적으로 이런 문제는 퍼센트 농도를 이용해서 몰농도로 바꾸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좋다라고 했었는데 이 문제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판단 기준을 드렸던 게 이렇게 풀면 안 되고 질량 정보를 바로 활용하는 문제이다. 기준은 뭐 그렇습니다. 보편적으로 중화적정 실험은 몰농도를 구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몰농도로 바꾸는 게 유리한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 문제에는 지금 밀도 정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몰농도로 바꿀 수가 없기도 하고요. 그 다음 사용하는 식초의 양을 알려주는 정보를 보면 초기에 식초 A 20g, 그죠? 그리고 나중에는 식초 B 10g, 이렇게 질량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질량을 바로 활용하는 게 좋다. 그래서 식초 A는 1g에 지금 0.03g이 들어있으니까 내가 사용하는 게 20g이면 20배 해서 0.6g 들어있다. 밀리그램으로 바꾸면 600mg이고요. 분자량 60으로 나눴을 때 결국 10개가 있구나. 10mm몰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H 10개가 지금 존재하는 거고요. 물에 넣어서 수용액 50을 만들었다. 그 중에 30을 취한다라고 했으니까 몰수로도 5분의 3만큼 가져오게 될 거고, 결국 1번 실험의 H의 개수는 6개입니다. 이렇게 H와 OH의 흐름을 따라가서 최종적으로 둘이 같다, 이렇게 식 세워주기로 했었고요.
가의 기역을 사용해서 적정했을 때 기역은 모두 사용됐고 수용액 전체가 붉게 변하는 순간이 나타나지 않았다. 아직 사용한 OH로는 커버를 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기역이 뭔지 모르니까 일단 그냥 순서대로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풀어보면 X몰농도 40mm면 40X개입니다. 근데 여기에 추가로 더 넣어줘야 되는 거죠. 가의 니은으로 적정을 쳤다. 그럼 Y 가지고 실험을 한 거고 이때 붉게 변하는 순간이 나타났는데 그때 해당하는 부피가 20. 그러면 20Y개 들어갔구나. 그죠? 그리고 2번 실험에서는 20g의 A 대신 10g의 B를 이용하여 라고 나와 있으니까 B도 다시 한번 질량 정보 활용하면 1g에 0.04g, 그럼 10g이면 0.4g이 들어있는 거죠. 밀리그램으로 바꿨을 때 1000배 하면 400mg이 될 거고요. 몰수로 바꾸면 60분의 400인데 결국 얘도 가부터 다를 반복한다라고 했으니까 50을 만들고 다시 30을 뜰 겁니다. 그러면 몰수로도 이거에 5분의 3만큼 오는 거죠. 공 제끼면서 약분 되는 거 해주면 결국 아, 이게 4개구나. 4mm몰이 될 거고요. 가부터 다를 반복한다라고 했으니까 가의 기역을 먼저 쓰는데 이때는 붉게 변하는 순간이 나타났고 그때 해당하는 부피가 25입니다. 그럼 내가 순서대로 기역을 X몰농도로 잡았으니까 X몰농도 25mm가 들어갔구나. 그래서 25x가 되는 거죠. 이렇게 식을 세워주고 나면 내가 기역과 니은을 잘못 잡았다는 모순이 확인되는 게 25x에 4개면요. 40x에는 모르긴 몰라도 무조건 6보다 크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구조적으로 y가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순서가 반대로 나왔구나. 그래서 기역에 해당하는 게 y, 니은에 해당하는 게 x몰농도 NaOH였다 라는 거 찾아줄 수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식을 세워줄 건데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내가 가정한 거에 따라 달라지는 물리량이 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값은 뭔지 이런 걸 인지하면서 써주는 게 좋습니다. 1번 실험에서는 H 6개는 고정인 거죠. 근데 얘를 적정치기 위해 Y몰농도 30을 먼저 넣는 거니까 30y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더하기 마무리를 짓는, 즉 20mm는 X 거였던 거니까 20x가 될 겁니다. 그리고 2번 실험에서도 H의 개수 4개는 고정인 거고 Y몰농도를 먼저 써서 25mm 넣고 끝났구나 라는 게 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식에서는 Y가 25분의 4라는 거 찾은 거고 30y 자리에 대입해주면 5, 5, 25에 5, 6, 30이니까 5분의 24로 나옵니다. 그러면 4.8이죠. 그럼 결국 20x가 나머지 1.2를 커버 쳐야 되는 거니까 5분의 6이라고 써주고 답은 2로 약분하면서 날려주면 50분의 3이다. 1번으로 내줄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풀고 마무리하시면 될 거고, 기존에는 중화적정 문제가 단순히 H와 OH의 개수가 같다만 쓰면 됐다면 그 이후에는 밀도 정보를 주면서 퍼센트 농도로의 환산까지 물어보고 있는데, 최근에 또 트렌드는 이런 귀류법을 활용하거나 상황을 분석해서 직접 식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런 것까지 체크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문제 한번 가져와 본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